지역 그리고 타겟팅 변경.
네, 그 질문 있는데 3,000원씩 그러면 하고 있는 사람들은 하루 예산이 끝나버리면 다치는 거예요.
네. 네.
그 몇 번의 클릭.
그분들은 또 요율 타겟팅도 그러면 문은 저녁에 여는 집인데 오전에 점심에 다 끝났어요 이미. 클릭해서 2만원 다 쓰고 아 비싸게만 하다 해서 2만원이면 한 달에 60만원이잖아요.
아.
60만원 고스란히 그냥 길바닥에 뿌리고 있는 거죠.
저희가 2월 20일에 장사 원데이 클래스를 준비했거든요. 이건 무려 강의 시간이 9시간. 이게 단순히 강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신 분들은 꼭 그 자리에서 뭐 네이버 광고, 플레이스 광고, 그다음 당근, 인스타, 구글 광고를 그 자리에서 할 수 있게끔 세팅까지 해드리니까요. 반드시 시간 되시는 분들, 아니 시간 만들어서라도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
플레이스가 중요한 이유가 뭐 스마트 플레이스는 저 얘기 좀 할게요.
응? 나와요? 네.
네.
스마트 플레이스는 그 스마트 플레이스 그 네이버 직원이 점검하는 게 아니고 AI가 점검을 해요. AI가 점검을 하니까 우리가 여기에 아무리 글을 이쁘게 쓰고 잘 쓰고 이거보다 AI가 인식할 수 있게, AI가 인식할 수 있는 거는 키워드밖에 없거든요.
네. 키워드요?
키워드 데이터 마이닝을 최대한 많이 녹여놔야 돼요.
네.
녹여놓으려면 내가 이거 혹시 같이 볼 수 있게 저희 단톡방에 뭐 파일 하나 올려놔둘까요?
아, 네, 좋아요. 좋아요.
잠시만요.
저희 단톡방에 파일 하나 올려둘게요.
여기에는 못 올리잖아요. 그 단톡방에 보면 제가 마케팅하는 주요 내용들 그 파일로 보낸 거 있거든요.
충전이.
그거 보시고 좀 하나하나씩 공부해보면 되는데,
단톡, 네.
우선 지금 제일 중요한 게, 만약에 우리 이 플레이스가 부대찌개 이렇게 이름만 있고 나머지 되면 AI가 매칭을 그냥 놀부 부대찌개나 뭐 의왕 부대찌개 이 정도밖에 매칭 못 해줘요.
네. 네.
그 이름 때문에. 근데 거기 우리 플레이스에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게 업체명, 지금 메뉴에 업체명 있는 게 제일 강력한 거고, 그러니까 그 안에 저렇게 의왕, 의왕포, 의왕일점 이런 식으로 꼭 넣어주는 건 좀 중요하고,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순서대로 갈게요.
의왕 포일점. 아.
여기에 순서 1번 상세 설명 찾아오는 길에 키워드를 최대한 많이 넣어야 돼요.
네.
지금 보면 조금 지금 몇 자 들어있어요?
720자 들어있어요.
웬만큼 들어있는데 고객들은 저 상세 설명을 많이 보지 않아요.
724.
근데 우리는 저거를 꽉 채워서 저 안에 키워드를 다 녹여놓은 거예요.
그러면 2000자를 다 채워버릴까요?
웬만하면 2000자 있는 거 다 좋죠. 저거는 지역 그리고 타겟팅 변경.
네, 그 질문 있는데 3,000원씩 그러면 하고 있는 사람들은 하루 예산이 끝나버리면 다치는 거예요.
네. 네.
그 몇 번의 클릭.
그분들은 또 요율 타겟팅도 그러면 문은 저녁에 여는 집인데 오전에 점심에 다 끝났어요 이미. 클릭해서 2만원 다 쓰고 아 비싸게만 하다 해서 2만원이면 한 달에 60만원이잖아요.
아.
60만원 고스란히 그냥 길바닥에 뿌리고 있는 거죠. 과도한 경쟁을 없애기 위해서 2만원으로 네이버가 해놨어요. 근데 이것도 제대로 하는 사람은 아 2만원만 쓰면 난 다 썼네? 상단인데 아쉽다 하잖아요. 이거 캠페인당 2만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걸 저장을 한번 해봐요.
50원 내두고 저장.
네. 저장을 해놓고 내려보면 여기가 기본이 지금 캠페인 하나만 돼 있잖아요.
네, 하나만 더 있어요.
이거를 다 쓰게 되면 그날이 다 차버려요. 그럼 점심쯤에 만약에 다 차버렸다.
네.
2만 원 다 쓰면. 캠페인을 여러 개 만들어 놓으면 캠페인당 2만 원이니까 무한정 만들 수 있어요.
음, 음.
여기 공유 한 번만 눌러보세요. 공유해보면 이거 복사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게 구글에서 안 먹혀요.
네. 네. 어.
네이버에서 네이버 기반으로는 다 그게 통하는데 이 구글에서만 안 먹히더라고.
이것도 꿀팁이네요.
예, 그 둘이가 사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대부분 사람들이 그 주소를 복사해 와서 여기 붙여놓고 왜 안 돼 하고 6개월 기다려.
음. 아,
돈만 날릴 건데.
아니, 돈은 안 날아가는데, 아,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네.
근데 진짜 하다 보면 짜증나요. 구글은 한 번도 안 해봤네요.
한 번도 안 해봤죠.
구글 어디로 가요?
그냥 구글 쳐봐요. 구글 지금 계정이 돼 있어요? 구글 계정 있어요?
네네, 있어요.
여기서 구글 Ads. 무슨 광고였어요? 검색 광고였죠. 검색 광고였죠. 뭐, 그 다음에 좀, 이제 광고를 여러 개 할 수 있으니까 구분 지어서, 언더바. 언더바 하는 버릇이, 프로그램 좀 하셨어요, 혹시?
네. 아니요. 아이고,
됐어요.
그냥 1 할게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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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요.
네.
저희가 뭐 프로필을 방문시킬 필요는 없잖아요.
그쵸.
저희의 목적은 플레이스 광고, 플레이스로 들어오게 하는 거니까 웹사이트 방문 눌러주시고, 여기서 이제 플레이스 주소를 입력할 건데요.
네. 음, 음.
그래서 네이버로 잠깐 가볼게요.
네.
그 주소가 거기서 한번 네, 그 고리 모양 눌러서 복사하고요.
네네네. 네.
볼게요. 자, 프로페셔널 대시보드라고 지금 화면을 보면은 떴거든요.
네네.
보이세요?
네네네.
저희가 먼저 게시물을 올린 다음에 광고를 진행할 거예요.
네.
자, 게시물을 올리는 걸 해볼 건데 저희가 그러려면 릴스를 올릴 거예요.
네. 네.
릴스.
아, 네.
그래서 릴스 탭, 여기 세 번째 탭이거든요.
네.
이걸 눌러주세요.
네. 네.
네, 그러면 이제 화면들이 막 나와요. 근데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거 그냥 단순히 여기서 영감을 얻으려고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템플릿 사용이라고 해서 그 템플릿을 볼 거거든요.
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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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거 화면을 쭉쭉 밑으로 내리다 보면 템플릿이 뜨거든요.
음.
그걸 찾을 거예요.